자, 중심이 A인 원이 있고요. 요렇게 에이디 삼각형도 있고 요렇게 에이비씨 삼각형도 있어요. 자, 문제의 조건을 보시면 에이디 대 디비의 길이가 삼 대 일에 요놈이 삼 대 이니까 쌤이 요놈을 뭐 삼 케이, 요놈을 한번 이 케이라고 한번 써볼게. 음. 자, 그 다음에 sin A 대 sin C의 비율이 팔 대 오래요. 이 사인의 비율은 뭐야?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지. 결국 A 대 C의 비율이 팔 대 오는 거니까 얘가 지금 오 케이잖아. 그럼 여기를 팔 케이 정도로 놓으면 되겠지. 팔 대 오. 충분히 따라오시죠? 자, 그 다음에 요건 반지름이니까 얘가 삼 케이니까 이쪽도 삼 케이인 거는 자명하고요. 그 다음에 삼각형 외접원의 반지름, 요 에이비씨 외접원의 반지름이 칠이라고 적혀 있고, 그 다음에 삼각형 요 에이디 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비가 구 대 삼십오일 때 구하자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 P점이 요 원이 한 점이고요. 그때 요 피비씨의 넓이의 최대니까 당연히 얘를 밑변으로 잡았을 때 중심의 반대편에 요 정도의 P가 있을 때 넓이가 최대가 되는 건 자명, 자명, 자명하지. 넘어가자. 일단 이 넓이의 비가 구 대 삼십오니까 봐라. 요게 이분의 일 너 곱하기 너 사인 낀각이잖아. 그치? 근데 얘는 삼 곱하기 삼이면 얘가 구가 나온단 말이야. 고로 요 넓이의 비가 삼십오는 거니까 여기는 얼마야? 오잖아. 그치? 오케이. 그럼 얘는 얼마 돼야 되겠어? 당연히 칠 케이가 돼야지. 오 곱하기 칠이 삼십오 나올 거 아니야. 어차피 이분의 일이랑 사인 낀각은 동시에 있으니까 볼 필요도 없잖아. 그치? 길이의 곱만 보면 되겠지? 따라서 여기가 사 케이인 건 충분히 따라오지. 오 곱하기 칠은 삼십오요. 삼 곱하기 삼은 구요. 넘어가자. 자, 그러면 이게 세 개의 변이 조였으니까 자, 우리 한번 여기서 코사인 법칙 한번 써보자. 그러면 코사인 B는 자, 배를 가르고 두 배 양 옆으로 곱한다. K 곱하지 않을게. 그냥 숫자만 곱할게. 얘가 팔 곱하기 오 되고 육십사 플러스 이십오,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 제곱 칠, 칠에 사십구가 되겠죠? 얘가 팔십 분의 얼마냐 이거 계산하면 사십 나오냐? 그럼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어렵지 않게 이쪽이 육십 도라는 건 충분히 알 수 있지, 그치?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중심의 반대편에 여기에 P가 있을 때 넓이가 최대가 되는 거는 이건 말하면 입 아프다. 음.
넘어갑시다. 자, 근데 여기 외접원의 반지름이 칠이라 그랬지? 삼각형 에이비씨에. 자, 그러면 사인 법칙 써보자. 자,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 칠 케이를 그놈의 사인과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으로 나눈 게 지름이니까 얘가 십사가 되겠지. 약분 치면 여기 이 남죠? 따라서 요 K 값은 둘이 곱하는 거니까 얘가 루트 삼이 되겠지. 그지? 따라서 요 길이는 팔 루트 삼이 될 거고 요 길이는 얼마냐? 그러면 얘가 오 케이니까 얘가 오 루트 삼이 되겠지? 왜 K가 루트 삼이니까. 그러면 직각이 바라보는 게 오 루트 삼이면은 삼십 도가 바라보는 건 이분의 오 루트 삼이 되고 육십 도가 바라보는 거는 여기다 루트 삼 곱하면 얘가 이분의 십오가 되겠지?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의 최대값은 이분의 밑변의 길이는 얼마야? 팔 루트 삼. 그 다음에 높이는 이분의 십오에다가 요 반지름이 삼 케이니까 요게 얼마 되겠어? 삼 루트 삼 되겠죠? 따라서 얘가 이분의 십오 더하기 삼 루트 삼. 요게 넓이의 최대값이지. 요거 둘이 곱하면 얘가 사로 삼 되겠지? 그러면 요렇게 곱하면 얼마야? 삼십육이 되고 이렇게 곱하면 요게 삼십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다. 선지의 답은 사 번이었어.